주어진 2차 방정식을 전개해서 이런 꼴로 유도를 하자. 뭐 A 단계에서 충분히 연습을 했어야 되는 문제지. 2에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 1한 x의 제곱 플러스 4x 빼기 7, 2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2는 x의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7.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8x, 상수는 그냥 오른쪽에 넘겨 놓으면 됩니다. 필요한 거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해서 16이 필요하죠.
16,
양변에 16을 더하자. 그러면 x 빼기 4 전체의 제곱은 7. 자, 꼬라지 완성.
6,
그래서 p 값이라는 것은 4를 이야기하겠고 q 값이다라는 것은 7이 되겠죠. 그래서 7에서 4를 빼자라고 문제에서 제시됐으니까 3이라는 답이 나오겠네.
1.
자, 요 다음에 이제 해르까지 찾아보면은 x 빼기 4라고 하는 것을 제곱하면 7이다. 얘는 7의 제곱근이다. 그래서 풀마 루트 7이다. 그래서 x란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이다. 이것까지 나중에는 항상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